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제가 NDN 뉴스에 기고한 글을, 제 칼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기강이 해이해진 국정원 대수술을 할 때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영국 국빈 방문과 프랑스에서 열린 부산 엑스포 유치 외교 순방을 마치고 귀국하자마자 국가정보원 수뇌부를 전격 교체했습니다. 김규현 국정원장과 권춘택 1차장, 김수현 2차장의 사표를 모두 수리하고 1, 2차장은 새로 임명을 했습니다. 후임 원장 후보자는 지명되지 않았고요. <coughs> 신임 1차장에는 홍장원 전 영국 공사를 임명해 당분간은 홍 1차장의 원장 직무대행 체제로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2차장에는요, 황원진 전 북한 정보국장을 임명했습니다. 수뇌부 인사를 단행한 것은 지난 6월 이후 국정원 내 인사를 둘러싸고 분란이 야기된 것에 대해 쥐 책임이 큽니다. 국정원의 인사 갈등을 묵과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는 판단을 했기 때문으로 해석이 됩니다. 국정원의 인사 시비와 잡음은 현 정부 들어 세 차례나 외부로 표출된 바 있습니다. 지난해 10월이죠. 조상준 기획조정실장이 김 원장과 인사 문제 갈등으로 임명 넉 달 만에 물러났고, 지난 6월 김 원장 측근의 인사 전횡 논란에 당시 승진한 10여 명이 닷새 만에 대기 발령을 받았습니다. 김 원장의 추가 인사를 두고도 여전히 내부 불만이 끄지지 않으면서 파벌 싸움 양상으로 비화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국가 기밀을 다루는 정보기관 조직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내용 자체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정보기관의 인사가 외부로 노출돼 이슈화가 논란이 되었습니다.
원내 주도권을 잡으려는 세력이 내부에 존재한다는 뜻이고, 이는 안보의 첨병인 조직이 일사불란하게 제어되지 않고 있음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국정원이 내부 진영과 정파에 따라서 정권 교체기마다 인사 갈등과 내홍을 겪어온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국가 안보를 생명으로 하는 정보기관의 내부 갈등이 이렇게 자주 외부에 노출되는 건 기강이 갈수록 무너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최근 윤석열 정부의 국정원은 정보기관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기강이 무너졌습니다. 정보전에서 생존이 불가능한 상태로 전락한 것입니다. 하루빨리 정보원의 이상을 재정립해야 할 것입니다. 막강한 군사력과 정보력을 자랑하던 이스라엘은 지난달 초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수천 명이 살해되는 비극의 단면을 우리는 지켜봤습니다. 세계 최강이라는 이스라엘 정보기관이 정치적인 노선과 내부 갈등으로 정보 수집과 판단 기능이 떨어졌다는 지적입니다. 우리 정부는 비상사태 발생 시 긴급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특히 북한의 정찰 위성 도발 등으로 국제 정세가 복잡한 상황에서 새로 임명될 국정원장의 임무는 여느 때보다 막중한 책임을 지는 곳입니다. 돌이켜보면 문재인 정권 당시 약화된 대북 정책을 보완할 수 있는 적임자가 필요합니다. 내부 갈등을 잘 봉합할 수 있는 조직 장악력을 갖춘 내부 인사가 임명돼 해이해진 기강을 확립해야 합니다. 특히 국정원은 운영에 있어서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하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우선적으로 보호해야 하며 정보와 정치는 당연히 분리되어야 합니다. 정보력이 어느 때보다도 더 중요한 이 시기에 국정원은 대통령의 지시와 감독을 받으며 새롭게 거듭나야 합니다.
여러분, 국정원의 직무수행이 뭐니 아닙니까? 국정원의 직무수행은요, 국외 및 북한에 관한 모든 정보를 수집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정보와 방첩, 바로 방첩은 간첩 잡는 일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대테러, 국제범죄 조직의 정보 강화는 물론 국가의 기밀, 그리고 국가 안보와 국익에 반하는 북한 동향을 면밀하게 살펴 국민의 안전을 보호하고, 그리고 행정기관들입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모든 기관의 사이버 공격 위험에 대한 예방 및 대응 조치에 국정원이 만전을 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